배우 이병헌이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게임 시즌삼의 글로벌 공개를 앞두고 미국 로스앤젤레스와 뉴욕에서 펼친 프로모션 투어를 마무리하며 월드스타의 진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. 이번 일정에서 이병헌은 미국 엔비씨의 인기 토크쇼 더 투나잇쇼 스타링 지미 펄론에 출연해 화제를 모았습니다. 토크쇼에서 이병헌은 삼십 년 넘게 연기해왔지만 오징어게임은 한국 배우들과 함께 한국어로 만든 이야기라는 점에서 자부심이 크다라고 말하며 한국 콘텐츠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. 특히 엘에이 현지 팬 이벤트 비하인드 사진이 공개되며 이병헌의 진심 어린 팬서비스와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팬들과 눈을 맞추며 대화를 나누는 이병헌의 모습, 관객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순간 등이 담긴 사진은 글로벌 팬들과의 교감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. 한편 이병헌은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메인 빌런 귀마 역의 한국어 및 영어 더빙을 모두 소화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. 특히 그는 한국어와 영어 더빙 모두에 참여한 유일한 배우로 전 세계 팬들과의 접점을 한층 넓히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몰입감 있는 연기로 캐릭터의 생명력을 불어넣으며 전 세계 시청자들로부터 호평을 얻으며 목소리 연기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끌어냈습니다. 이에 힘입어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한국을 비롯해 마흔한 개국 일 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흥행 중입니다. 이처럼 글로벌 스타로 다시 한번 입지를 공고히 한 이병헌이 프론트맨으로 출연하는 넷플릭스 오징어게임 시즌삼는 오늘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에 동시 공개됩니다.